1차 민생안정지원금과의 가장 큰 차이, 바로 전 국민 지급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가장 체감이 클 변화, 바로 사용처 확대입니다. 정부가 이렇게 기준을 촘촘히 만드는 이유, 바로 세금으로 지급되기 때문입니다. 지난 1차 민생안정지원금 기억나시죠? 그때는 정말 열기가 대단했습니다. 국민 10명 중 9, 무려 4,554만 명이 신청해서 받으셨습니다. 사실상 웬만한 분들은 다 챙겨가신 지원금이었죠. 그리고 이제 2차 민생안정지원금이 시작됩니다. 이번에는 1차 때와 달라진 점이 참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서 쓸 수 있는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시작합니다. 정부는 오는 2025년 9월 22일부터 2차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금액은 1인당 10만 원, 단 한 번 지급입니다. 1차 민생안정지원금과의 가장 큰 차이, 바로 전 국민 지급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번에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소득 상위 10%는 제외하고 나머지 90%만 지급합니다. 여기서 제일 헷갈리는 부분, 나는 해당이 될까 빠질까? 바로 이겁니다. 건강보험료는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가 산정 방식이 다릅니다. 직장가입자는 월급 기준으로 보험료가 정해지고 회사가 절반을 내줍니다. 지역가입자는 소득은 물론 집이나 땅, 차량까지 모든 재산이 합산돼서 보험료가 정해지고 전액 본인이 부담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자산이 많지만 월급 소득이 적은 직장인은 대상이 되고, 반대로 같은 조건이라 하더라도 지역가입자는 보험료가 올라가 탈락하는 거죠. 정부는 이런 불공평을 막기 위해 이번에도 고액의 자산가를 걸러내는 추가 기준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1년 코로나 지원금 때는 재산세 과세 표준이 9억 원을 넘거나 금융소득이 2천만 원 이상이면 건강보험료 조건을 충족하더라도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기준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 중요한 부분, 바로 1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 특례입니다. 1인 가구는 고령자나 소득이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험료만 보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맞벌이 가구는 외벌이보다 소득이 높아 보험료가 올라가 탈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에는 1인 가구는 보험료 17만 원 이하일 경우 대상이 됐습니다. 맞벌이 가구는 가구 원수를 한 명 더한 기준으로 계산해 지급 대상에 포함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이런 방식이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하나 더, 건강보험료 기준 시점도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6월 보험료만 기준으로 삼아 그달에 소득이 몰린 일용직이나 기간제 근로자가 대상에서 빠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월평균 보험료나 일정 기간 평균치를 기준으로 삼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체감이 클 변화, 바로 사용처 확대입니다. 1차 때는 이런 불만이 많았습니다. 우리 동네 마트에서는 안 된다. 시골은 쓸데가 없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로마트 대부분 지점에서 사용 가능하도록 바꾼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전국 2200개 중 겨우 121곳만 가능했는데 이번에는 훨씬 넓어지는 거죠. 이제 채소, 고기, 생필품까지 쿠폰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체감이 될 겁니다. 정부가 이렇게 기준을 촘촘히 만드는 이유, 바로 세금으로 지급되기 때문입니다. 형평성 논란이 생기면 복지정책 전반에 대한 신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민생복지 예산이 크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 혜택이 가야 한다. 이 원칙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1인 가구, 고령자, 프리랜서까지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서 예외 기준을 마련하고 있는 거죠. 또 하나 부정사용 방지입니다. 1차 때 일부에서 쿠폰을 중고거래 사이트에 올려 현금화하거나 소위 카드깡 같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정부가 아예 재판매 금지 가이드라인을 각 플랫폼에 전달했습니다. 적발되면 환수, 과태료, 심하면 형사처벌까지 가능합니다. 따라서 쿠폰은 꼭 지정된 가맹점에서 정해진 방법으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만 다시 짚어드릴게요. 이번 지원금은 2025년 9월 22일부터 지급됩니다. 금액은 1인당 10만 원, 한 번만 지급됩니다. 대상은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소득 상위 10%를 뺀 나머지 90% 국민입니다. 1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에는 특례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재산이나 금융소득이 많은 분들은 별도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사용처는 하나로마트 등으로 크게 늘어납니다. 부정사용이 적발되면 환수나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이번에도 받을 수 있을지, 우리 동네 마트에서도 쓸 수 있을지 많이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은 지금까지 나온 확정 내용과 과거 사례를 바탕으로 정리해드린 겁니다. 아직 결정되지 않은 부분도 많습니다. 추후 기준이 확정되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꼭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이번처럼 넓게 90%에게 주는 게 낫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정말 어려운 분들에게 더 집중해서 주는 게 맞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백세꿀팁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